오늘은 발해의 넬슨이라 불리는 장문휴 장군의 이야기입니다. 장문휴 장군은 발해 문왕시대에 뛰어난 해군 장수로 당시 최고의 해상 전략가였습니다. 732년 문왕 대흥무는 당나라와의 갈등 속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립니다. 당나라 해안을 공격하라는 명령이 장문휴에게 떨어집니다. 장문휴는 100여 척의 전함과 수천 명의 병사를 이끌고 위험한 항해를 시작합니다. 험난한 바다를 건너 당나라 영토에 접근하는 발해 함대, 장문휴의 대단한 작전이 시작됩니다. 732년 8월 장문휴의 함대는 당나라의 중요 항구인 덩저우를 저녁 공격합니다. 치열한 전투 끝에 장문휴는 당나라 함대를 격파하고 덩저우 지역을 점령하는 대승을 거둡니다. 이 소식에 당나라 조정은 큰 충격에 빠지고 발해의 해상 군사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장문휴의 성공적인 원정은 발해가 해동 성국으로 불리는 데 크게 기여했으며 그의 이름은 발해 역사에 길이 남게 됩니다. 장문휴의 덩저우 공격은 한민족 해상 활동의 위대한 업적으로 당시 동아시아 해양 패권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동해를 지배한 해군 영웅 장문휴 장군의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역사인물도 기대해 주세요.